이곳 가운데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정말 주님의 기쁨이 되고 있는지 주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삶이 주님께서 받으실 만한 거룩하고 아름다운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이 하루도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주의 은혜로 부어주십시오. 세우신 이요한 목사님 입술 가운데 주의 진리의 말씀 넣어주시고 성령 충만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저희들의 고백과 같이 정말 주님의 기쁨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저희들이 정말 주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정말 주님의 기쁨이 되기 원하는 그 삶을 살기 위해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말씀, 잠언 16장 1절에서 3절 말씀 저희들이 함께 읽겠습니다. 잠언 16장 1절에서 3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서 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아멘. 저희들이 이제 절대 긍정, 절대 감사로 시작한 2025년의 한 해가 이제는 벌써 9월 중순까지 이렇게 흘러왔습니다. 여러분들은 Thanksgiving이 다가오는데 가족들과 함께 보낼 시간들도 계획하고 계신가요? 이제 사업에서나 교회에서나 내년 이제 사역 계획서 혹은 사업 계획서를 이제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아, 이제 내년을 준비하고 다시 계획하는 시간이 왔구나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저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삶 속에서 많은 계획과 삶을 설계해 갈 때 저희들의 삶에서 계획과 디자인을 하지만 모든 결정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나누고 다시 한번 살펴보려 합니다. 저희들이 근래에 들어서 이 사람들은 성격을 MBTI라는 테스트로 분류를 합니다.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것은 이제 계획적인 사람인가 즉흥적인 사람인가 혹은 내향적인가 외향적인가를 알려줍니다. 그 전에는 또 히포크라테스의 기질 테스트라는 것도 한동안 알려졌습니다. 크게 이제 다혈질, 담즙질, 우울질, 점액질로 분류해서 이 사람의 기질을 분류하죠.
이제 예를 들어서 이 다혈질은 성경 인물에서 베드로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되게 사교적이면서 다혈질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담즙질은 주도적이면서 굉장히 리더십 있는 또 바울이 되기도 하고, 우울질은 신중적이면서 굉장히 삶을 또 인도해 나가는 모세가 있고, 점액질은 안정형으로 계산하는 또 도마로 분류됩니다. 조금 더 멀리 가면 이전에는 혈액형으로 이렇게 성격을 분류하기도 했습니다. 뭐냐면 A형은 꼼꼼하지만 또 소심하기도 하고, 또 B형은 굉장히 낙관적이지만 다혈질이라고도 합니다. O형은 성격이 좋지만 승부욕이 있고, 이제 AB형은 속마음을 보이지 않지만 굉장히 천재 아니면은 괴짜라는 말을 듣습니다. 근데 저는 이 모든 테스트를 할 때마다 항상 전체적으로 계획적이지 않는 사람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저는요, 이 약속이 몇 분 전에 취소되면은 어떤 사람들은 막 화가 나고 그럴 수 있는데 좀 굉장히 마음이 평안하고, 아, 좀 잠시 내 시간을 또 가질 수 있구나, 이렇게 스케줄에 매이지 않는 것에서 이렇게 기쁨을 누리는 굉장히 즉흥적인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 계획에 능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본능적으로 즉흥적인 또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본능을 쫓아가는 사람이라도 이 삶에 대한 걱정과 또한 삶을 계획하는 것은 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이 살길을 설계하고 준비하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 나오는 단어 중 경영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것은 영어로 이제 플랜 아니면 arrangement 그렇게도 쓰이지만 디자인이라고도 번역이 됩니다. 디자인이라는 것은 계획을 세우고 생각하고 목표를 설정하는 것을 통틀어서 말합니다. 이제 자기 주도적으로 구상하고 그림을 그리고 설계를 하는 것이 이 디자인이라는 것이죠. 당장 이렇게 닥쳐오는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모두는 이 경영자가, 디자이너가 되는 것입니다. 홈레스든지 돈이 많은 억만장자이든지 각자의 생존을 위해서 그 하루를 또 살아냅니다. 갓난아기부터 어른들까지 또 생존을 위해서 나름의 계획과 설계를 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것은 모든 인간에게 공통적으로 심겨진 생존 본능입니다. 이런 삶은 현대시대뿐 아니라 인류시대를 걸쳐서 수천 년 전에도 존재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잠언 말씀은 이 사람이 삶을 설계하고 계획하는 디자이너로서는 살되 decider, 결정하다라는 것이죠. 즉 결정권자로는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의 주권자이시며 결정권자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본문은 이제 다윗 왕의 아들이자 이스라엘의 최고의 왕이었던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솔로몬은 지혜로운 왕으로 널리 알려져 있었는데요. 성경에서도 그의 탁월한 통치 능력이 이 세상에 알려져 다른 나라 사람들까지 소문을 듣고 찾아왔다고 기록합니다. 그런 이제 지혜로운 왕이 한마디 할 때에 모든 사람들이 귀 기울이고 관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도 이제 인플루언서나 이제 나라에 영향력 있는 사람이 정말 한마디 어떤 행동을 제스처만 취해도 경제 시장이 막 흔들리기 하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오늘 이 세계에서 가장 위대했던 왕 솔로몬이 한마디를 합니다. 그래서 무슨 말을 할지 이제 사람들의 관심이 쏠려 있는 것입니다. 마치 그가 글을 올리자 이 속보 뉴스처럼 이 헤드라인이 작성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잠언 16장 1절, 오늘 함께 읽었던 말씀인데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느니라. 이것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말과는 전혀 달랐을 것입니다. 혹시나 어떤 곳에 투자해야 할지, 아니면 승진해서 높은 자리에 오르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그런 실제적인 것이나 경험담이나 아마 지혜를 듣고 싶어 했을 텐데, 이 솔로몬은 그런 기대와는 달리 이 원론적인 진리를 깊게 파고들었습니다. 어떤 계획을 세우고 어떤 마음을 품을지라도 그에 대한 적절한 답과 최종 결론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지혜의 왕 솔로몬, 그가 가진 가장 큰 지혜가 뭐냐면 하나님께 바로 주권을 맡겨드리는 이 판단력이지 않았을까 확신합니다. 저희들이 하나님께 정말 결정을 맡겨드리는 삶을 날마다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것은 정말 사람만 이렇게 제안만 하고 결정은 하나님이 할 거라는 굉장히 일방적인 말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잠언의 목적은 이 사람의 계획을 좌절시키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 사람의 계획이 하나님의 협력 없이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교훈을 주는 것이죠. 그래서 2절은 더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우리가 판단하는 것은 굉장히 주관적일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판단은 정확하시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의 작은 머리와 작은 생각으로 이 세상을 담으려고 하고 계속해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하고 그 계획을 맞추다 보니까 저희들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정도면 올바르게 이성적이고 전략적이게 계획했을 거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만 하나님께서는 본인이 감찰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 즉 이 내적 동기들을 살피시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희는 우리가 소원하고 계획하는 것에 대한 동기를 저희 스스로도 모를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속에는 숨겨진 상처들 혹은 야망 또는 기질들이 함께 얽혀있기 때문이죠. 아무리 경험이 많고 뛰어난다 한들 우리는 불완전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감찰하다라는 단어가 영어로는 이제 weigh, 이제 마음을 저울로 재본다 라는 것으로 이제 표현되는데요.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것들, 동기들, 이제 내적인 것들을 하나님께서 깊이 저울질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정권자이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옳게 저울질이 된다면 그 계획을 이뤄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3절은 앞에 구절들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우리의 삶을 계획하면서 우리가 옳다고 생각해도 결국 우리의 결정권자, decider이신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기서 맡기라라는 뜻은 히브리어로 갈랄이라는 이제 굴리다라는 뜻에 가까운데요. 즉 나의 계획과 일과 행동을 하나님께 굴려보내라라는 것입니다. 이제 굴려보내기 위해서는 손에 쥐고 있는 것들을 펴지 않고서는 굴려보낼 수 없습니다. 어디로 이제 정착할 수는 없지만, 정착할지 알 수는 없지만, 이제 돌을 언덕 위에서 굴려보낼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것이 어디로 갈지 모르지만 그냥 맡기는 것입니다. 즉 설계했던 것을 주님께 굴려보내는 것, 저희들의 손에서 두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것이 저희들이 여호와께 행사를 맡기는 그 모습입니다. 내가 만들어 놓고 소원하는 계획은 있지만 그것을 붙드는 것이 아니죠. 그것을 하나님께 놓고 굴려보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삶의 결정권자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행사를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주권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의 근거는 무엇인가? 왜 우리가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가라는 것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선하신 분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좋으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이 믿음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인품과 성품이 좋다라는 차원을 넘어서서 하나님은 창조 이전부터 영원까지 선하시고 좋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왜 찬양하지 않습니까? 좋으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결정권자라면 우리는 더할 나위 없이 안심하고 굴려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나훔 1장 7절 말씀인데요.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의뢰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누가복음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주권을 드릴 수 있는 이유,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굴려보낼 수 있는 이유, 바로 우리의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결정권자와도 비교할 수 없는 분이 바로 우리의 선하시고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섬세하시고 선하시고 경이로운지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항상 이 말씀을 생각할 때, 잠언 말씀을 생각할 때 항상 나누는 간증이 있습니다. 제가 한 7년 전 2018년에 학생 신분으로 이제 선교를 잠시 다녀온 시절인데요. 군대를 이제 제대 후에 대학 시절에 6개월을 제가 하나님께 드려 이제 선교에 헌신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 마음은 이때 이제 청춘의 때를 하나님께 드리자라는 그 열정으로 가득 차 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교를 위해서 이제 일본이라는 나라에 가기를 계획하고 이제 면접과 서류를 모두 제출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이제 긴 시간이 아니고, 짧은 시간이 아니고, 그래서 저는 이제 시간을 허비하고 싶지 않다. 일본이 아니면 가지 않겠다라는 마음을 품고 있었는데요. 저의 이제 그림은 굉장히 분명했습니다. 제가 이제 일본어도 하고 언어 공부에도 시간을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문화도 잘 알고 열정도 있고 가장 잘 맞는 곳이다 해가지고 지원을 한 것이죠. 이제 그런 이유로 6개월 이제 단기 선교를 지원했는데요. 면접과 모든 문서를 제출 후 기도를 하면서 결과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정말 긴 그 서류와 검토 끝에 마침내 문자가 이렇게 온 것입니다. 이 이요한 학생은 서류 심사에 모두 통과했고 이제 그 현지 리더들을 연결시키겠다고 이제 연락이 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드디어 가는구나, 나의 청춘을 주님께 온전히 바치겠다라는 기쁜 마음으로 그 리더들과 연결된 핸드폰 그룹 채팅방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게 되나, 이제 도쿄일까 오사카일까 뭐 홋카이도, 오키나와일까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문자를 받는데요. 이제 채팅 그룹방을 보는데 이 번호들이 국제 번호가 시작하는 게 86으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한국은 이제 82인 거는 저는 알고 있었고 일본이 86이었나 싶어가지고 긴가민가 하는데 점점 이제 식은땀이 나기 시작하면서 급히 제가 인터넷을 검색했습니다. 86 어디신지 아나요? <laughs> 네. 바로 이제 섬나라 일본이 아니라 대륙의 나라 중국이었습니다.
굉장히 이제 마음이 당황스럽기도 하고 이제 황당스럽기도 하면서 깊은 이제 화가 점점 끓어올랐습니다. 아니, 일본으로 가겠다고 면접과 서류를 다 내고 학교와 교회 사역도 내려놓고 많은 사람들의 배려 끝에 6개월이나 휴학까지 하고 시간을 냈는데 이제 아무 notice를 없이 그냥 나라를 스위치해서 거기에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정말 당황보다는 이제 황당한 일이었죠. 그 난데없이 이런 일방적인 결정에 굉장히 기가 막혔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이제 イエス様は愛します, イエス様は愛です, 神様は愛です라는 일본어를 하는데 제가 电话再见밖에 모르는 이제 이런 사람을 중국으로 보낸다는 게 저는 이제 이해도 안 되고 너무 억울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책임자 선교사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제가 마음에 정말 깊은 화를 억누르면서 따질 준비를 했는데요. 그러자 이 선교사님은 계획대로 안 돼서 미안하다. 하지만 팀에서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모든 리더들에게 너무 정확하게 너를 중국으로 보내겠다는 마음을 주셨다라는 이렇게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속에서는 아니, 내 마음은 어디 가고 왜 선생님들 마음만 있나 그렇게 따지고 싶은 충동이 있었지만 간신히 이성을 붙들고 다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말씀 후 조용히 끊었습니다. 이제 잠시 멍하니 앉아서 하나님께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제 마음에 떠오른 것은 내가 세운 계획, 열심히 설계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겁니다. 사실 계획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이성적이기도 하고 전략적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뭐였냐면 내가 결정권자까지 되려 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닌 조언자로 세워두려 하고 내가 디자인도 하고 decide도 내가 결정까지 하려고 했던 이 악한 마음을 깨닫게 하신 겁니다. 결국 저의 분노와 회개와 분노와 이제 화를 회개와 침묵으로 바꿔주셨고 하나님께 결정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주님, 제가 디자인한 것 주님께 드리지만 저의 decider가 되어 주십시오. 제 결정권자가 되어 주십시오. 주님, 마음에 제가 경영을 했습니다만 주님의 뜻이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권을 드리며 굴려보냈던 그 중국에서의 6개월 시간은 제 인생에서 정말 소중하고 아름다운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손에 붙들고 있던 것들을 굴려보냈을 때 제가 설계하고 디자인했던 것에 이상의 경험과 선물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만남을 주셨고 또 그 나라의 언어를 주셨고 또 사랑과 열매를 많이 맺게 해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이제 도전을 받고 결국 2020년에 미국 땅에 오는 곳까지 인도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때 하지 못했던 일본 사역은 지금 거의 5년간 계속해서 하고 있고 공부도 하고 아름다운 와이프도 만나는 복을 주셨습니다. 정말 선하시고 좋으신 하나님, 정말 그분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는 우리의 삶의 작은 부분까지도 주님께 행사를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 19장 21절은 말씀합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이 완전히 서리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꿈으로 저희들이 설계를 하고 디자인을 하지만 하나님께서 decide, 저희들의 경험, 결정권자가 되어 주십시오. 저희들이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처럼 주님, 이 잔을 내게서 지나게 옮기소서. 그러나 저희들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하나이다 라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새벽 제단에서 우리의 마음속에 설계되어 드려지는 것들, 이 모든 기도와 생각들을 이 시간에 하나님 들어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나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믿음까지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해야 하는 말들, 그리고 걸어야 하는 걸음들, 만나야 하는 사람들까지 우리의 삶의 모든 결정을 인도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우리를 통해, 이 교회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주님 말씀하시면 저희들이 나아갑니다. 주님 뜻이 아니면 저희들이 멈춰서겠습니다. 저희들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습니다. 저희를 받아주시옵소서. 지금 찬양의 고백과 같이 저희들의 행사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들의 고백과 기도를 들어주시는 우리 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행하는 말 한마디와 또한 연락, 그리고 표정과 행동까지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인생 가운데 언제나 선택의 순간에 주님께 잠잠히 나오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볼 수 있는 마음과 귀와 눈이 되도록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결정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왕이심을 고백합니다. 선하신 주님, 좋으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